한 부류는 현실의 문제 앞에서 방황하는 자이고, 또 한 부류는 동일한 문제 앞에서 당당함을 잊지 않고 잃지 않고 해결책을 제시하는 사람이에요. 전자는 오바댜고 후자는 엘리야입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오랜 동안 기근이 심각한 상태였어요. 그래서 오 절에 보면은 이런 말이 나오죠. 우리가 읽었는데, 아합이 오바댜에게 이르되 이 땅의 모든 물 근원과 모든 내로 가자. 혹시 꼴을 얻으리라. 그러면 말과 노새를 살리리니 짐승을 다 잃지 않게 되리라. 국가적으로 위기를 당했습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에 큰 기근이 왔어요. 그래서 말과 노새, 국가의 그 기초산업이라 할 수 있는 그 말과 또 노새가 다 죽게 되었어요. 이런 난국 가운데 기근이 삼 년째 되자 그때 모든 사람들이 염려했습니다. 그때 근데 그때 기근이 삼 년째 되던 그 해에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했다, 이렇게 일 절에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어요. 일 절에 보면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에게 국가적 난제를 풀 해결책을 주셨던 거예요. 위기를 넘어갈 방법을 주셨던 거예요. 그런데 사실은 엘리야 외에 아무도 이 사실을 몰랐어요. 엘리야만 하나님으로부터 그 음성을 들었거든요. 왕도 몰랐고 신하들도 몰랐고 백성들도 몰랐던 거예요. 이런 가운데 아합 왕은 전전긍긍하다가 국가적 위기 앞에서 해결책을 찾고자 오바댜를 부릅니다. 오바댜는 국내 대신이더라, 이렇게 얘기해요. 큰 신하예요. 아마 국무총리쯤 되지 않았을까요? 국왕이, 대통령이 상의할 정도면 아마 국무총리쯤은 되었을 거예요. 그를 불러서 대책을 강구하고는 이제 물 근원을 찾고자 떠나기로 결심해요. 우리 오 절 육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본문을 좀 더 익숙하게 알기 위해서 오 절 육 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아합이 오바댜에게 이르되 아합 왕이 그 대신과 함께 길을 떠납니다. 왜요? 국가를 살리기 위해서, 나라를 일으키기 위해서 떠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보십시오. 위기를 해결하고자 계획했습니다. 그러나 아합 왕은 자기 스스로 해결책을 찾아 떠나고 있어요. 자기 방법대로. 하나님께서 하늘 문을 여실 준비를 이미 하셨어요. 엘리야에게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아합 왕은 땅만 바라보고 길을 찾아 떠났던 거예요. 여러분, 아합 왕은 운명의 길을 맡기고 떠난 거예요. 운명. 운명이 뭡니까? 운이 좋으면 되고 운이 나쁘면 되지 않는다. 이런 마음으로 왕이 떠난 거예요. 발견하면 좋고 그렇지 않으면 어쩔 수 없지. 한 나라의 왕이 나라를 살리는 방법을 강구하면서 떠난 길이 운명에 맡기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하나님의 방법으로부터 점점점 멀어져 가고 있었어요. 하나님을 떠나 바알을 숭배하며 세상 욕망에 빠진 이 왕이 취했던 이 태도는 너무나 당연한지도 몰라요. 하나님을 떠났으니까. 그냥 땅만 바라보면서 물 근원만 찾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지만 아합 왕은 그렇다 할지라도 그 옆에 있었던 믿음의 사람 오바댜는 어떻습니까? 오바댜가 어떻게 하고 있어요? 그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 말씀에 보면은 아합 왕 옆에서 이 사람은 아무 말을 못해요. 한마디의 말을 못한 채 그냥 길을 따라갑니다. 어떤 길이에요? 운명에 맡긴 채 하나님을 찾지도 않아요. 왕이 이야기합니다. 물 근원을 발견할까 모르겠다. 가자. 하나님의 사람인 오바댜는 그냥 따라가고 있어요. 믿음의 사람이 불신앙인에게 이끌려 막연하게 길을 쫓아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삼 절을 보세요. 삼 절에 보면 이런 말이 나오죠. 아합이 궁내 대신 오바댜를 불렀으니 이 오바댜는 뭐라고 합니까? 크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더라. 사 절 한번 읽어봅시다. 사 절 시작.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멸할 때에 오바댜가 선지자 일백 인을 가져 오십 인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을 먹였었더라. 여러분, 오바댜는 믿음이 있는 사람입니까? 믿음이 없는 사람입니까? 믿음이 있죠. 믿음이 좋다고 말할 수 있어요.
이세벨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죽일 때 그들을 불러서 숨겨주었습니다. 먹을 것도 주었어요. 그러니 믿음 있는 사람이죠. 그리고 성경에 보면은 여호와를 크게 경외하는 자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본문을 자세히 보면 아합 왕이 방황하고 있을 때, 아합 왕이 운명의 길을 맡긴 채 가고 있을 때 믿음의 사람이 아무 말을 하지 못해요. 묵인합니다. 방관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 사람은 믿음이 없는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다고 그래요. 그리고 선지자들이 위기를 당했을 때 그들을 도와서 피할 길을 제시했습니다. 분명히 믿음이 있어요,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아합 왕이 국가적 위기를 찾아 떠날 때, 방황할 때 조언하지 않아요. 아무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그냥 따라가요. 아마 이런 것과 같은지 모르겠어요. 아합 왕이라는 세상의 권세와 큰 물결의 흐름 속에서 마치 지푸라기처럼 밀려가고 있는지 몰라요. 세상의 큰 권력 앞에서, 그 큰 파워 앞에서 하나님을 아는 자가 한마디 말 못한 채 꽁무니만 따라가고 있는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바댜는 믿음이 있었기에 이 왕이 우리가 내일 떠나자 했을 때 그날 밤에 고민했는지 모릅니다. 간밤에 기도를 했는지 몰라요. 그러나 그 다음날 그는 여지없이 그냥 떠나갔습니다. 아무 말을 하지를 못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왜 이 믿음의 사람이 왕이시여 우리 한번 기도해 봅시다. 길을 떠나기 전에 당신도 이전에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앞에 딱 한 번만 기도해 봅시다. 그 말을 못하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오늘 읽지 않았지만 구절을 읽었지만 이런 말이 나옵니다. 가로되 내가 무슨 죄를 범하였기에 당신이 당신의 종을 아합의 손에 붙여 죽이게 하려 합니까? 이런 말이 나와요. 나중에 길을 떠났을 때 아합 왕과 오바댜는 서로 각각 다른 길을 갑니다. 오바댜가 길을 가다가 엘리야를 만나요. 사실 엘리야를 찾으려고 왕과 많은 사람들이 노력했지만 엘리야를 만나지 못했어요. 한참 시간이 지난 이후에 오바댜가 엘리야를 만났습니다. 그때 오바댜가 아, 엘리야 선지자의 당신입니까? 하고 엎드려요. 그래, 나다. 그리고 하는 말이 왕에게, 아합 왕에게 가서 내가 여기 있다고 고하라 이렇게 얘기해요. 그때 하는 대답이 구절에 내가 이 얘기를 전달하면 나는 죽게 될지 모릅니다. 내가 전달하고 난 이후에 당신이 또 사라지면, 찾지 못하면 저는 아합의 손에 죽을 것입니다. 이런 말을 해요. 구 절뿐 아닙니다. 십이 절도 보세요. 하반절에 당신을 찾지 못하면 내가 죽임을 당하리이다. 십사 절에 보십시오. 이제 당신의 말씀이 가서 내 주에게 고하기를 엘리야가 여기 있다 하라 하시니 그리하면 뭐라 합니까? 저가 나를 죽이리라. 오바댜는 믿음은 있었지만 두려움이 있었어요. 두려움. 아마도 이 사람은 자기의 높은 직책을 잃어버릴까봐, 직위를 잃어버릴까봐 두려워했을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자기의 목숨을 걱정하고 있었어요. 내가 이 얘기를 하다가 아합에게 죽임당하면 어떡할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있지만 세상을 두려워할 때 우리는 비겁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을 믿는다 하지만 세상 앞에 두려워할 때 우리는 할 말을 못합니다. 꼭 해야 할 말을 못해요. 그리고 안 해야 할 말을 하게 되어 있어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을 보지 못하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못하니까. 사람이 보이니까. 사람이 두려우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모두는 사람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바댜가 한 번만 하나님을 두려워한 마음이 있었다면 왕에게 이렇게 얘기했을 거예요. 왕이시여, 딱 한 번만 우리가 무릎을 꿇고 기도해 봅시다. 그랬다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방법을 주었을 겁니다. 자, 이렇게 방황했던 오바댜, 이 모습은 우리의 모습은 아닙니까? 우리는 믿음 생활 잘한다고 주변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듣는지 몰라요. 아무아무개 집사를 보시오. 얼마나 믿음이 좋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하는 봉사에 아름다운 열매가 맺혔는지 몰라요. 우리의 주일학교 아이들이 믿음이 자라고 또 내가 하는 봉사하는 부서에 정말 선한 일들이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세상을 살면서 주님을 쫓아가면서 동시에 세상의 안전망, 내가 이것은 가져야 안전해, 주님만 믿는 것으로는 부족해, 주님을 믿긴 믿어야 하는데 이것만은 부족해. 그래서 안전망을 여러분이 구축하고 있지는 않아요? 오바댜가 그랬던 것 같아요.
내가 이 말을 어떻게 해? 나는 죽음이야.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만약에 우리가 이런 마음이 있다면 우리는 사람들 앞에서는 괜찮을지 몰라요. 왜냐하면 나의 윤리적 수준이나 또 나의 신앙적 수준이 다른 사람보다 좀 더 높을지 모르기 때문에. 하지만 우리가 주님도 쫓고 세상의 안전망도 쫓으면서 동시에 가고 있다면 우리는 적어도 내 자신 앞에 부끄러울 거야. 그리고 주님 앞에, 나를 붓꽃 같은 눈동자로 보시는 주님 앞에 우리는 부끄러울지 몰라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모두가 주님 앞에 부끄럽지 않는 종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 앞에 부끄럽지 않아야 돼요. 그리고 내 자신 앞에, 내 자신 앞에. 오바댜와 같은 우리의 모습이 있다면 어떻게 이런 현실을 이기고 승리함을 갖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을 수 있을까요? 칠 절을 한번 보세요. 칠 절 한번 읽겠습니다. 칠 절 시작. 오바댜가 길에 있을 때 엘리야가 저를 만난지라. 저가 알아보고 엎드려 말하되 내 주 엘리야여 당신이니까. 팔 절 보세요. 대답하되 그러하다. 가서 내 주에게 고하기를 엘리야가 여기 있다 하라. 얼마나 당당합니까? 엘리야가 두려워하지 않아요. 내가 여기 있다는 사실을 너의 주에게 알려주라. 아합 왕에게 알려주라. 그리고는 데려와라. 이렇게. 만약에 잡히면 죽을 수도 있어요. 아합이 엘리야를 너무 미워하거든요. 잡아서 죽이려고 너무너무 노력하고 있거든요. 그렇지만 이 사람은 너무너무 당당해요. 잡히면 죽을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두려워하지 않아요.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제가 이미 힌트를 드렸는데 세상에 제일 무서운 사람이 누군지 압니까? 목숨 거는 사람이에요. 목숨. 목숨을 내놓은 사람이야. 죽음을 내놓은 사람이 제일 무서워요. 아무리 힘이 좋은 사람도 아무리 약한 사람과 싸울 때 약한 사람이 자기 목숨 거는 사람은 절대 못 이겨요. 그 사람은 자기 목숨을 버리고 싸우니까 지게 돼 있어요. 도망가야 돼요. 목숨을 내놓은 사람은 두려움이 없어요. 엘리야가 어떻게 그런 사람이 되었을까요? 오바댜와 엘리야의 차이가 뭐예요? 한 사람은 그토록 방황하고 한 사람은 그토록 담대하게 외치는 그 차이가 뭡니까? 그것은요, 그 차이는 단 한 가지예요. 하늘로부터 임하는 말씀의 권세를 가졌기 때문이에요. 할렐루야. 일 절에 그러잖아요. 일 절에 나와 있잖아요. 많은 날이 지나고 제삼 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여호와의 말씀이 임한 거예요. 말씀이 그를 찾아온 거예요. 여러분들, 말씀을 사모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읽기를 원해요? 이 성경이 도대체 여러분과 무슨 상관이 있어요? 이 바이블이 여러분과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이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의 음성이 내 귀에 들려요? 도대체 이 말씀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어요? 왜 우리에게는 능력의 말씀이 임하지를 않습니까? 엘리야 시대에만 하나님의 말씀을 하늘 문을 열어서 그에게만 줍니까? 주었습니까? 왜 우리에게는 그 놀라운 은혜의 말씀이 우리에게 오지 않습니까? 엘리야는 삼 년 동안이나 그릿 시내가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씨름했어요. 하나님과 독대했던 거예요. 하나님 앞에 몸부림을 친 거예요. 그 가운데 하나님이 그 하나님의 한 사람에게 찾아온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스라엘, 북왕국 이스라엘의 국가적 난제를 해결할 사람은 단 한 사람이었어요. 누구예요? 엘리야밖에 없었어요. 한 사람. 수많은 국민들이 있었고 왕도 있었고 오바댜도 있었지만 그들은 그 문제에 답변이 없었어요. 그러나 한 사람, 엘리야에게 하나님은 대답을 줬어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은 한 사람을 찾고 있어요. 이곳에 있는 분들 중에 단 한 사람이 여호와를 두려워하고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있다면 이 교회는 살 줄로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그 한 사람이 되셔야 돼요. 한 사람을 찾고 있어요, 하나님은. 그것은요, 역사적으로도 사실이에요. 마틴 루터 한 사람이 은혜를 받았을 때 중세시대의 어두움이 사라졌어요. 중세의 어두움. 수백 년 동안에, 수백 년이 뭐예요? 중세의 암흑의 어두움이 마틴 루터 한 사람 때문에 사라진 거예요. 하나님이 그 사람을 통해서 모든 어두움을 그치게 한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한 사람을 찾고 있어요. 한 사람. 미국의 부흥을 누가 주도했나요? 조나단 에드워드. 이 한 사람. 그 한 사람이 말씀과 씨름하고, 그는 석학이었어요. 가장 똑똑한 사람이었지만, 가장 지성인 중에 지성이었지만 그는 자기의 지성을 의지하지 아니했어요. 물론 말씀을 깊이 연구했어요. 말씀을 밤마다 연구했어요. 그렇지만 자기의 지성만 의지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의 은총을 기다렸고 그에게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임했던 것입니다. 조나단 에드워드로부터 미국 부흥이 시작이 된 거야. 한 사람. 하나님의 눈은 한 사람을 두루두루 찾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눈길이 여러분 자신에게 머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말씀을 좀 빨리 마치려고 해요. 오늘은 짧고 굵게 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앞에는 골리앗 같은 수많은 문제가 딱 버티고 있어요. 타협의 손길을 요구해 옵니다. 좀 더 쉬어. 기도하지 마. 기도는 적절하게 해. 그럴지 몰라요. 몸이 아파요. 힘이 들어요. 기도하려니 어렵습니다. 좀 더 쉬어. 그렇게 말할지 몰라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육체가 약할수록 더 하나님을 찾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는 중에 우리의 육체의 질병이 나을지 어떻게 합니까? 전능한 하나님은 우리의 육체의 질병도 우리의 영혼의 문제도 다 치유할 능력이 있는 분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져야 돼요. 말씀. 여호와의 말씀의 능력을 체험해야 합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매일 큐티를 해야 합니까? 왜 아침마다 말씀을 넘겨서 이 말씀을 봐야 합니까? 이 말씀은 고대의 좋은 경전인가요? 하나님의 말씀은 리빙 바이블이에요. 지금도 살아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믿음으로 화하고 기도하고 무릎을 꿇고 읽을 때 성령께서 나에게 깨닫게 하셔요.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면 빛을 던져줍니다. 내 삶의 문제를 보게 하셔요. 내 질병의 근원을 보게 하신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의 인생의 가장 핵심적인 문제가 무엇인가를 말씀의 빛 가운데 드러내 주세요. 그것이 바로 말씀의 은혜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더 가까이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신년 연초부터 말씀을 붙잡으세요. 말씀을 더 읽으세요. 적어도 제가 볼 때는 하루에 다섯 장 읽은 정도는 읽어야 돼요. 몇 장요? 다섯 장 정도 이상은 읽어야 우리 영혼이 겨우 유지가 됩니다. 겨우 영적 분별력이 와요. 제가 경험하기로는 하루에 삼십 분 이상 기도 안 하면 영적으로 허리멍텅해집니다. 동태 눈이 돼요. 여러분, 동태 눈이 되지 아니하고 반짝반짝 초롱초롱 빛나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주님의 일을 발견하려면 적어도 미니멈 삼십 분은 기도하셔야 돼요. 그래서 적어도 몇 장요? 다섯 장은 기도하면 읽어야 돼요. 그래야 겨우 유지가 돼요. 겨우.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가 말씀의 사람이 됩시다. 올 한 해에는 기도의 사람도 돼야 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을 때 내가 밤에 기가 막힌 문제 앞에서 나의 장래의 문제를 놓고 고민하다가 기도하는 중에 말씀을 펼쳐서 읽을 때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말씀 중에 여러분을 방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들 많이 방문해봐야 별로 남는 게 없어요. 내가 주님을 방문해야 되고 주님이 나를 방문해 주셔야 돼요. 그러면 그 인생은 하나님께 붙잡힐 줄로 믿습니다. 오바댜처럼 방황하는 인생이 아니라, 방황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조언도 못하는 자가 아니라 엘리야처럼 하늘로부터 임하는 말씀을 가졌기 때문에 담대할 수 있고, 그리고 그 말씀의 능력 때문에 아무도 해결할 수 있는 인생의 문제 앞에서 해결책을 제시할 수 있는 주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한 주간 동안 말씀 더 읽으시고 더 주님 찾으시다가 말씀의 은혜를 가지고 다른 사람 도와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